자, 절대 부등식 들어갈 건데, 자, 부등식. 자, 부등식은 뭐죠? 부등호를 사용해서 만드는 식이죠? 맞습니까? 자, 그럼 부등식은 뭐 A랑 B랑 부등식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연립부등식이 아니면 이렇게 4개가 있을까? 이렇게 4개의 부등식이 존재하겠니? 이해 가니? 자, 부등식의 성질부터 한번 보죠. A가 B보다 커 작아?
작아요.
작다면 명재야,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보다 작다. 이 안에 있는 건 이 4개가 다 된다는 얘기지? 여기까지 이해 가냐? 자, 이거 서로 조건, 가정과 결론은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일까요? 아니면 충분 조건이나 필요 조건일까요?
필요.
이거 역도 참일까요? A 더하기 C가 B 더하기 C보다 작다면 A는 B보다 작아요. 역도 참인가요? 이게 동치야, 동치. 그래서 두 조건이 동치입니다.
이해가겠냐? 이제 우리가 그렇게 다가가야 돼. 어떤 공식이나 이런 것들을 명제로서 가정이 뭔지, 결론이 뭔지, 그리고 역도 참이 돼가지고 서로 동치인지 아닌지 알아야 돼. 무슨 말 알아듣겠니? 주영아? 두 번째, A가 B보다 작다이면 A 빼기 C하고 B 빼기 C가 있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B 빼기 C가 더 큰 거니? 아니야. 얘네도 동시에요. 역도 참이란 얘기지. 네, 여보세요. 네, 저 차좀 빼주고 올게. 네. 아, 진짜.